시대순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보는 성경 개관 제칠십사 일차이고요. 어, 이렇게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이렇게 보시겠는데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이고요. 십자가 준비사역, 즉 십자가를 앞에 둔 마지막 일주일 그 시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어, 예수님의 어떤 면을 더 강조하신다고요?
왕으로 오신 왕으로 오신 예수.
왕으로 오신 분. 어, 그래서 마태복음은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강조하기 때문에 어, 유대인들, 어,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책입니다. 유대인들은 왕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를 합니다.
예수 예수
아, 그리고 누가복음은 인간 예수님을 강조합니다.
예수.
누가복음은 이방인들에게 쓰여진 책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요한복음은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를 합니다. 요한복음이 가장 늦게 쓰여졌고요. 그리고 가장 예수님의 가르침에 집중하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어, 오늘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십자가 준비사역, 그리고 십자가를 앞에 둔 마지막 일주일 정도를 보겠습니다. 어, 소경 바디매오를 고쳐주시는 장면 있고요. 삭개오 집에서 거하시며 가르치심. 그러니까 삭개오 집에서 거하실 때에는 어, 예수님이 일주일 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소중한 때였습니까? 그런데 진짜로 죄인인, 그 당시에 경멸의 대상인 죄인 세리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의 삶도 새롭게 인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면 정말 소중한 시간인데 이때 죄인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서 하루를 유하십니다. 어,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 예수님이 진짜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이, 무엇이었는가를 말씀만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이렇게 보실 수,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와 같은 거겠죠. 일주일 후에 이 땅에서 삶과 또 지금 한참 제자들을 향해서 가르치시고 있는 너무 소중한 기간인데 이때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 중에 하루를 밤을 새시면서 어떤 굉장히 그 당시에 경멸의 대상이었던 죄인의 집에서 하룻밤을 머무시면서 그와 함께 거하시고 그와 함께 이야기하십니다. 어, 이것은 보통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때 우리는 아, 예수님이 정말 귀하게 여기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를 이걸 통해서도 분명히 알 수 있는 이런 장면들입니다. 그리고 열 므나의 비유가 있고요. 종교 지도자들과의 적대감이 이제 극도로 고조되고 있는 이런 이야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사역이 이제부터는 진행이 됩니다. 공생애 사 년째 사월 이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주일부터 수요일까지의 일이 이제 이때 쭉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종려주일이 이때 주일입니다. 그리고 어, 성목요일, 성금요일, 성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절이 오는 바로 그 마지막 일주일간의 행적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행해지는 일은 사월 이일 주일, 지금은 주일인데 그때는 예배드리는 날이 토요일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안식 후 다음 날이죠. 안식 후 다음 날. 우리에게는 주일. 어, 이때 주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 종려주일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고 예루살렘 백성들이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왕이 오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종려가지 나무를 흔들면서 어, 그 예수님을 환영했던 그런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왕으로서 상징의 말을 타지 않고 나귀를 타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 바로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구약의 이사야가 예언한 종의 모습의 성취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은 메시아 예언이 성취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어, 어린 나귀를 타시죠. 네, 어린 나귀를. 어린 나귀를 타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처럼 어린 나귀처럼 보잘것없는 우리들도 사용하시고 우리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고 이렇다는 이런 의미이기도 하겠습니다. 종려주일을 들어가 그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고 그 후에 무화과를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장면 기억하시죠? 예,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근데 이때는 때가 언제였어요? 열매가 없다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다고 저주하셨는데 이때 왜 열매가 없었죠?
원래 나올 철이 아니었어요.
네, 무, 무화과 열매가 나는 철이 아니었어요.
아니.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나는 철이 아닌데 다, 그럼 당연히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죠. 근데 예수님은 이때 잎만 무성하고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저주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 당연히 철이 아니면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때 저주하신 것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평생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신 것은 당연히 철이 아니니까 열매가 없는데 이것은 상징이 있는 것입니다. 이때 무화과 나무는 뭘 상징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예, 성전을 상징을 하고 크게는 유대 민족을 상징을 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이 준비하라고 하셨죠. 주님이 오실 때를 준비하고 어, 또 어, 하나님께서 추수 때가 되어서 사람들을 부르실 때에 미리 준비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제 함께 가자라고 할 때 갈 수 있어야 하는데, 마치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처럼 언제 신랑이 올지 모르니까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요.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준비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거에 대한 징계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그렇게 징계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민족을 그렇게 책망하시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의 교회는 어떨까요? 이 시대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가 되었건 때가 되지 않았건 우리는 주님의 사역을 준비해야 되는데 우리가 잘 준비하고 있는지를 이때도 보아야 되겠습니다. 잘 준비하지 못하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던 것처럼 주님은 이렇게 굉장히 무섭게 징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고 교회 전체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 보면 여러분 그 미리 우리들의 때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때가 되었기 때문에 그때 준비하면 늦죠. 미리 준비되어 있어야 그때가 왔을 때 우리는 충분히 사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때가 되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처럼 그렇게 신랑이 오기 전에 준비해야 된다. 우리의 삶을 그렇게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장면을 통해서는 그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후에 바로 성전 청결 사역을 하십니다. 아까 무화과 나무가 상징하는 것은 성전이었고 또 이스라엘 민족이었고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성전을, 성전을 청결케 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성전을 중심으로 장사하는 사람들과 그들과 결탁한 제사장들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내 집은 뭐가 기도하는 집이라고요?
만민이.
만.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근데 예루살렘 성전 나중에 그 찾아보십시오. 그 네이버나 이런 데서 찾아보시면 예루살렘 성전 그림을 보시면 이게 이제 유대인의 뜰이 있고요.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 여자들의 뜰, 뭐 그, 그 제일 뒤에는 이방인의 뜰이 있어요.
그 당시에도 이방인들은 여기까지만 갔었고 여성들은 여기까지만 갔었고, 그런데 주로 장사를 어디서 했냐면 유대인, 아, 그 이방인의 뜰에서 했습니다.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를 하니까 이 이방인들은 오지 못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만민은 유대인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방인 전체가 이곳에 와서 기도하는데 이방인들이 아예 들어올 수 없게 만든 거죠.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를 했으니까요. 어, 그리고 어떤 장사를 했냐면 환전상, 돈을 바꾸는 사람들이죠. 어, 똑같이 비둘기를 바친다 할지라도 어, 흠없는 비둘기를 바쳐야 되고 흠이 있다 없다를 판단하는 사람들이 거기 성전과 결탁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흠이 없어도 그냥 흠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에서만 파는 비둘기 또는 제물을 사서 바치게 했는데, 그게 만일 바깥에서 제, 비둘기나 예를 들어서요, 바깥에서 비둘기를 사면 천 원이다. 그러면 성전 안에서 흠없는 비둘기는 얼마일까요?
이천
뭐 그 정도 됐겠죠. 네, 만 원, 막 열 배 이 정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폭리를 취하죠. 근데 이 사람들이 다 누구와 결탁한 사람들이에요?
제사장들과
성전의 제사장들과 결탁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주님께서는 이것을 어, 너희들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이렇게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설명을 하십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의 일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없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은 많은 열매를 맺으시기 위함입니다. 그 죽음으로 우리가 회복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회복되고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죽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월 사일, 어, 사월 사일에 일어난 일입니다. 음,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질문, 두 아들의 비유, 악한 농부의 비유, 혼인잔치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금에 관한 질문으로 예수님을 시험하시는 장면, 사두개인들의 부활에 대한 질문, 큰 계명에 대한 서기관들의 질문 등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화요일이 아니고 월요일, 월요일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음, 큰 계명에 대한 서기관들의 질문에 답하셨는데, 큰 계명, 뭐가 큰 계명이라고 하셨죠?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아, 하나님 사랑 예수.
이건 예수님이 유일하게 주신 율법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칠백 개 정도의 율법이 있었는데 이 칠백 개 정도의 율법을 이렇게 요약해 놓으신 거죠. 요약을 하자면 제일 큰 계명은 뭐냐면 하나님 사랑이다. 그리고 그에 따른 또 두 번째 계명이 있다. 이웃 사랑이다. 그러니까 하나만 요구하셨는데 제일 큰 계명만 물어보셨는데 주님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이건 뭐냐면 두 개는 떨어뜨릴래야 떨어뜨릴 수 없다는 거죠. 다른 율법을 다 지켜도 이 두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어떤 많은 신이 필요치 않고 오직 한 분 주님만 필요하신 것처럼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요일 날 있었던 사역은 메시아에 대한 질문. 이 메시아에 대한 질문은 어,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데 아니다. 다윗이 실은, 실은 메시아를 보고 주라고 칭하였다. 근데 어떻게 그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신데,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이신데 예수님은 다윗보다 훨씬 더 앞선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을 조심하라. 왜 조심하라고 하냐면 그들은 형식주의, 외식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이 사람들은 신앙생활 열심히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열심히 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잘못된 점은 형식주의, 외식주의였습니다. 겉으로, 겉으로 하는 이 형식주의, 외식주의는 타락을, 그들을 타락시킬 뿐이고 그들을 타락시키는 것만 아니라 누룩처럼 다른 사람에게 스며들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것을 경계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주님은 거침없이 화를 퍼부으십니다. 구약 선지자들의 모습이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을 율법을, 바리새인들은 율법 잘 지켰습니다. 굉장히 잘 지켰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고요. 그래서 어, 그, 이거 그 당시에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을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로 인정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근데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음, 율법을 잘 지키고자 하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고 모든 사람을 살리기 위한 것인데 바리새인들은 나는 거룩해 너희들은 죄인이고 이 형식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이거에 대해서 주님은 굉장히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을 책망하신 후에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가 나옵니다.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가 나오면서 형식주의, 외식주의에 빠져 있는 자들을 이 과부의 두 렙돈을 바친 두 렙돈을 바친 과부와 비교하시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비유가 되죠. 어, 형식주의, 외식주의는 헌금을 얼마나 많이 드렸냐, 이걸 판단을 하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많이 낸 것을 강조하고 어, 겉으로 낸 것, 형식주의, 외식주의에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 후에 바로 아름답게 이 두 렙돈 이야기 다음에는요, 아름답게 꾸며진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성전에 바쳐진, 바쳐진 제물로, 헌금으로, 그 당시에 헌금으로 어떤 점들이 많, 제일 많이 사용됐을까요?
건축.
그 성전을 유지하고 새로운 성전을 만드는 데 사용됐겠죠. 근데 어, 과부의 두 렙돈과 비교하시면서 그렇게 많은 돈이 들어간 성전이 무너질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역시 이 비교가 되는 것이죠. 아마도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도 현대교회의 가장 많은 재정이 건축으로 들어가지 않을까요? 그런데 주님은 그 성전을 형식주의와 외식주의에 빠져있는 성전을 무너뜨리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과부의 두 렙돈만 받으시겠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건 얼마나 우리들에게도 얼마나 큰 경고입니까? 마음의 성전이 없이 쌓은 외적인 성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무너뜨리십니다. 이럴 때 우리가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이런 말씀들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찬송. 예수를 제일 처음 믿을 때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은총을 주셨고 사랑을 주셨고 용서해 주셨고, 그건 너무 아름답고 귀한 것이죠. 그런데 어, 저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그 고등학교 때 세례 받을 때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사랑을 주셨습니다. 라고 해서 그 사랑과 은혜의 감격, 얼마나 감사한지 그걸 이제 세례교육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어, 그리고 나서 그 선생님들이 뭐 얘기하셨을까요? 그 은혜 너무 고맙지? 감사하지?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그 선생님들이 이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너무 감사하니까 이제 너도 예배 드려야 돼. 이제 너도 기도해야 돼. 하루에 날마다 십 분 이상씩 기도하고 성경도 날마다 읽고, 특별히 뭐 빠지면 안 돼요?
뭐 빠지면 안 돼요? 예배 빠지면 안 돼. 그러면서 예배 빠지고 주일날 어디 놀러 가다가 교통사고 난 얘기도 해주셨어요. 그, 그, 그래가지고 야, 어떤 사람은 주일날 예배 빠지고 나, 그 놀러 가다가 교통사고 났어. 너 예배 빠지면 안 돼. 그리고 헌금 꼭 하고 전도해야 돼. 전도. 이렇게 하면서 그거 안 하면 안 돼. 그런 거 꼭 해야 돼. 그 선생님들 너무 귀하고 복된 선생님들이죠. 근데 아쉬운 점이 뭐죠? 은혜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은혜를 가르쳐 주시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가 예수님 사랑의 핵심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다음에 또다시 뭘 주셨어요?
정죄.
또다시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으로부터 벗어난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가르쳐 주셔서 그 은혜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세례를 주셔 세례 받게 하셨는데, 세례를 받자마자 또 주신 것이 율법이었어요. 또 예배 빠지면 안 된다. 어떤 사람이 예배 빠지고 놀러 가다가 교통사고 나겠다니까. 이건 율법이거든요. 그래서 은혜를 가르치고 나셔서 그 은혜 때문에 세례받게 하신 다음에 바로 또 율법을 주셨어요. 하루에 날마다 성경 읽어야 돼. 성경 읽기 힘들지, 지루하지, 그래도 읽어. 그리고 근데 여러분, 이게 잘못된 건가요?
아니요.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성경을 읽으면 안 되나요?
네. 읽어야죠.
그럴 리가 없잖아요.
네.
기도하면 안 되나요? 기도하지 말란 말인가요? 예배 드리지 말란 말인가요? 무슨 말일까요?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거 하는 얘기가 너무 중요한데, 그러면 기도하지 말란 말이야? 예배 드리지 말란 말이야? 성경 읽지 말란 말이야? 그 말이 아니고, 그러면 성경을 읽어야죠. 당연히. 기도해야죠. 전도하고 헌금하고 절대 예배 빠지면 안 되죠. 왜요? 안 그러면 벌 받아서가 아니고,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데, 얼마나 큰 특권인데, 야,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데, 뭐 너 만일 대통령하고 날마다 전화 한 통화씩 할 수 있다면 안 하겠니? 얼마나 큰 은혜인데, 성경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에게 특권인데, 세상 사람들은 이거 안 보거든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세상적 가치관과 서로 이렇게 대립되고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버리거든요. 근데 우리는 우리도 약해서 성경대로 못하지만, 못할 때도 있지만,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대로 못한다고 성경을 버리지는 않잖아요. 아, 우리가 약해서 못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못해. 근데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너 못해도 괜찮아. 다시 한번 마음 먹어. 다시 한번 나를 따라와. 다시 한번 결심해. 내가 도와줄게. 내가 네 손 잡아줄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거지. 너 오늘 성경 안 읽었네. 너 오늘 죽었어. 이렇게 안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예. 우리는 성경 읽지 말란 말 아니에요. 제가 고등학교 때 세례 받자마자 선생님들이 성경 읽어야 돼. 안 읽으면 안 돼. 라고 하는 것만 가르쳐 주셨어요. 읽어라만 가르쳐 주셨어요. 읽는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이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이야. 이걸 찾아가는 기쁨이 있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찾아가는 기쁨과 설레임과 은혜가 있어. 세상 사람들은 세상적 가치관에 빠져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지 이걸 도대체 알 수도 없이 그 안에서 허우적대는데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찾아가. 세상 사람들은 성전이 크고, 야, 성전이 크고 사람들 많으면 야, 저기 큰 교회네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지금으로 따지면 한 백오십 원 되는 헌금을 바친 두 렙돈을 바친 과부한테 이 사람이 큰 걸 바쳤어. 제일 큰 걸 바쳤어 라고 하는 세상과 전혀 다른 가치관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 성경을 배우면서 그걸 배워간다는 거예요. 아, 큰 교회, 우리가 흔히 큰 교회라고 부르고 있는 건 건물이 큰 교회구나. 그러면 우리 슬기교회가 큰 교회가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죠. 또 어디 섬에 있는 굉장히 작은 교회, 정말 초라하고 교인 다섯 명밖에 없는 교회가 예수님이 보실 때에는 어, 이 교회를 제일 크게 여기실 수도 있겠구나. 또 교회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진짜 보잘것없이 우리 보통 사람들은 눈여겨보지도 않는데 여기 지금 저희가 열 명 기도하시러 여기 들어오셨잖아요. 이 중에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어떤 사람을 예수님은 아, 얘가 제일 귀해 라고. 우리는 보통 여기 열 명 중에 보통 누구를 중심으로 생각하시냐면 아무래도 이 열 명 중에는 제가 대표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제가 목사니까. 근데 아니네. 나일 수도 있겠네. 어, 내가 하나님께서는 나를 더 크게 보실 수도 있겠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한다는 거지.
이거는 뭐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이런 분들이 아무것도 아니네 이런 <laughs> 말이 아니라, 아, 목사님이니까 크게 보고 나는 그냥 일반 성도니까 별거 아니네 라고 하는 생각, 이 생각이 틀렸네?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네? 라고 하는 걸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나는 헌금도 별로 못 내고 교회에서 직분도 없고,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목사님만큼 대해주시고 어쩌면 목사님보다 더 귀하게 지금 나를 살펴보고 계시네. 이게 진짜네, 진짜 그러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죠. 이 세상에서는 이거 안 가르쳐 주거든요. 이건 우리의 특권입니다. 이건 우리의 놀라운 특권이고 또 기쁨이고 은혜이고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절대 율법으로 어, 어, 율법으로 다가가서 아, 기도해야 돼. 근데 안 했네. 성경 읽어야 되는데 안 했네. 어, 이게 아니라 성경을 읽을 때 오는 기쁨이 있어요. 새로운 새로운 것을 알아가는 기쁨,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기쁨, 기도할 때의 기쁨, 예배를 드릴 때의 은혜와 기쁨, 이 기쁨으로 성경도 읽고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그러는 것이지, 죽으나 사나 하자 하라 그랬는데 안 그러면 지옥 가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겨우 율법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는데 또 율법 속으로 바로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신앙은 율법만은 아닙니다. 그렇다 그래서 율법은 나쁜 겁니까? 율법은 나쁜 거 아닙니다. 율법은 절대 나쁜 거 아니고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아, 우리가 부족하구나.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되는데 부족하구나. 이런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우리가 여전히 부족하구나. 이걸 알게 하는 몽학 선생이에요. 몽학 선생일 뿐이고, 어, 근데 그게 없으면 모르죠. 율법이 없으면 모르는 거죠. 그래서 나를 제, 자, 다시 하나님 앞에 다가가게 하고 서게 하고 그러는 건데, 그러나 핵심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기쁨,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특권, 이런 특권을 누리는 것이지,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도요. 그것은 의무는 의무만은 아닙니다. 이런 것을 꼭 우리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겠습니다. 서론이 엄청 길었습니다. 네. 어, 근데 이것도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것 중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내 자신도 신앙의 형식주의, 외식주의, 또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게 하고 하소서, 신앙의 핵심에 다가가게 하소서. 그것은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그 삶 자체를 우리 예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형식주의, 외식주의에 빠지지 않고 진정으로 우리 앞에 걸어가신 예수님을 따라 걷게 하옵소서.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